성은 김이요 이름은 디에서 밥약자를 뒤에서 지요. 지금쯤 그 누구를 사랑하는 사람 깨어 있을까봐 차마 그 이름을 밝힐 수가 없어요. 내 영혼까지 사랑하고 간 사람, 내 전부를 사랑하고 간 사람, 잊을 수가 없어요. 잊을 수가 없어요. 찾을 수도 없었어요. 그러나 꼭 한번 만나야 할 사람, 성은 김, 이름은 디에세. 성은 김 아무개라고 하지만 어디서 찾을까? 성은 김이라고 하는데 허야 내 안에 들었다. 성은 김이야 이름은 디에서 알파벳 야 뒤에서 있지요. 지금쯤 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을까봐 차마 그 이름을 밝힐 수 없어요. 내 모든 것을 사랑하고 간 사람, 내 전부를 사랑하고 간 사람, 잊을 수가 없어요. 잊을 수가 없어요. 찾을 수도 없었어요. 그러나 꼭 한번 만나야 사람, 성은 김, 이름은 뒤에서. 허야.